김호중과 김영옥 선배가 서울림 선배를 방문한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소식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는 한국 연예계와 대중문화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으며 그 안에서 선후배 간의 관계, 연예인들의 인간적인 면모, 상호 지원과 연대를 통해 치유와 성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생생히 보여주는 사례다. 서울림 선배는 두 차례 폐암 수술을 받으며 고통스러운 투병 생활을 이어오고 있는 베테랑 연예인으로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아픔을 넘어 대중문화계와 사회 전반에 걸친 인간적 공감과 연대의 필요성을 환기시킨다. 서울림 선배의 건강 상태는 여전히 좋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폐암이라는 병마와 싸우며 두 번의 큰 수술을 견딘 그녀의 삶은 단순히 신체적인 고통을 넘어 정신적, 정서적 부담까지 포함되어 있다. 한 번의 수술로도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는 경우가 흔한데 두 차례나 수술을 받은 그녀의 모습은 강인한 생명력과 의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주변 사람들의 지지와 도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호중과 김영옥 선배가 그녀를 방문한 것은 단순히 선후배 간의 인사를 넘어서 진심 어린 위로와 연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행위였다. 특히 김호중은 그녀를 마주하며 깊은 감정적 공감을 드러냈다. 서울림 선배의 호흡기를 본 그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이는 단순한 연민의 눈물이 아니라 자신의 어린 시절 할머니를 떠올리며 타인의 고통을 자신과 연결시키는 깊은 감정이입의 순간이었다. 그의 이런 모습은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가 아니라 인간적인 공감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서울림 선배는 가족 사진과 함께 아들의 추억을 간직하며 살아가고 있다. 그녀가 아들을 떠나보낸 후 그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매일 밤 울음을 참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그녀는 아들이 생전에 쓴 편지를 항상 품에 지니고 다닌다고 하니 이는 단순한 물질적 유물이 아니라 사라진 존재와 이어주는 상징적 매개체로 작용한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김호중은 자신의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은 경험과 연결지으며 그녀의 아픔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김영옥 선배의 격려 또한 서울림 선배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김영옥 선배는 그녀에게 잘 먹고 다시 건강을 되찾아야 한다며 삶의 지혜와 희망을 전했다. 이는 단순히 위로를 넘어 삶의 작은 것들에서 다시 시작하라는 진심 어린 조언이었다. 이런 모습은 한국 사회에서 전통적으로 강조되어 온 어른의 역할과 연예계 내 선후배 간의 인간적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다. 특히 김호중은 그녀의 치료비를 지원하기 위해 이천만 원을 기부했다. 이는 금전적 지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선배의 건강 회복을 위해 자신의 위치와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며 자신의 선행이 단순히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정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서울림 선배는 처음에는 이를 거절했으나 김호중의 진심 어린 간청에 결국 눈물을 흘리며 받아들였다. 그녀는 김호중이 아들보다 더 잘 대해준다고 말하며 깊은 감동을 드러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소식이 아니다. 이는 선후배 간의 관계를 넘어 인간적인 교감과 공감을 나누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는 한국 연예계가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니라 인간적 유대와 지지가 이루어지는 공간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이와 함께 김호중은 청원 아이스 얼음 정수기 광고 메이킹 필름을 통해 대중 앞에 또 다른 모습을 선보였다. 광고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대중적 영향력을 결합시켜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중요한 매체다. 한 달 만에 조회수 칠십만 회를 돌파한 광고는 그의 스타파워를 다시금 입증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었다. 김호중의 이러한 선행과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위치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선행은 대중문화가 단순히 소비와 오락을 넘어 사회적 선을 이룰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서울림 선배와의 교류는 단순히 선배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넘어 그녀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녀의 투병과 삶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 내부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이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상처와 추억을 안고 살아가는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 이러한 이야기는 대중에게 더 큰 울림을 주며 인간적 공감의 중요성을 환기시킨다. 김호중과 김영옥 선배의 방문은 단순한 선후배 관계를 넘어 어려움을 겪는 동료를 돕고 서로의 아픔을 나누는 공동체 정신을 상징한다. 이러한 모습은 연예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는 인간적인 교류와 연대가 어떻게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더 나아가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지를 보여준다. 결국 김호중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선행을 넘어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이해하고 돕는지에 대한 교훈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대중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돕고 함께 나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것이다.